기울기를 잘못 보고 그려서 쟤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요거 만들어 보면 x 기울기, 일단 기울기는 사 증가할 때 십이 빠졌네요. 그쵸? 아니다. 사가 빠질 때 십이 빠졌군요. 사가 증가할 때 십이 증가했으니까 이분의 오. y는 이분의 오엑스인데 이 콤마 팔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는 삼이 되네요. 그래서 y는 이분의 오엑스 플러스 삼인데 문제는 이걸 잘못 본 거예요. 그럼 요거 맞게 본 거죠. 그래서 y절편이 영이 삼이다 라는 거는 맞게 본 거죠. 그 다음에 지수는 y절편을 잘못 보고 그려서 이렇게 위에는 기울기가 이 증가할 때 사 증가했으니까 이죠. 그죠? 그래서 y는 이엑스 이제 마이너스 일, 이 지난다고 했으니까 사인데 중요한 건 요걸 잘못 본 거죠. 요걸 맞게 본 거고. 그래서 기울기가 이더라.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라고 하는 애가 이엑스 플러스 삼이 맞더라. 근데 얘가 삼, k를 지난대요. 가 되겠죠.